지금 제가 수업을 준비하는 그 사이에 발표가 났어요. 국가직 시험이 5월 이후로 지금 연기가 되었다는 속보가 지금 바로 1보가 떴습니다. 일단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저는 오늘도 저기거든요. 혼자 또 촬영을 합니다. 그 촬영을 한 이유가 혹시나 뭐 확진자나 아니면은 밀접 접촉자가 나오게 되면은 이 자가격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제 병도 무섭고요. 당연히 그게 제일 걱정이 되지만 저희가 자가격리가 되면은 이제 시험을 볼 때 사실 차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시험장에 못 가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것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일단 정부 권고안에 따라서 수업을 이제 실강을 안 하고 혼자서 촬영하는데, 이런 지금 와중에 정말 뭐 전국이 지금 난리죠. 이 와중에 지금 어쨌든 여러 가지 고민하셨겠죠. 어쨌든 뭐 확정이 됐으니까 연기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중요해요. 연기가 되었을 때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되는가. 여러분들 오늘 이제 마지막 회차기도 하고요. 사실 그 15, 16, 17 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는 회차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약간 제 얘기 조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카톡에요. 제 카톡 뭐 <laughs> 전화번호 아신 분은 뭐 거의 뭐 많이 없겠지만은 카톡에 그 프사라고 하나요? 거기 밑에 이렇게 어구를 쓸 수 있잖아요. 거기다 제가 뭐라 써놨을까요? 공노비? <laughs> 공노비 이선재? 뭐 선재 그거 화이팅 뭐 이런 거? <laughs> 그게 아니라 1년 넘게 그 제 카톡 그 프사 사진에 들어가 있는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거예요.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요겁니다. 제자리예요. 제가 이제 왜 저거를 써놨는가 그냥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수업 시간에 이제 제 얘기하는 게 좀 약간 쑥스러워서 그렇긴 한데 오늘은 그냥 약간 자기 자랑해도 되겠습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오히려 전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자기 자랑할 때 이런 분위기가 아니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유명해진 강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강사가 가장 위험해질 때는 언제냐 하면요. 그쵸? 정상을 차지했을 때예요. 왜냐하면은 그 밑에서부터 저도 뭐 아시겠지만 오랜 무명 기간을 뭐 겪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끔가다가 이제 종합반에 이럴 때 단과 수업할 때 제 얘기를 조금 조금씩 해드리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뭐 30이 넘은 아줌마가 처음으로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한데다가 연고가 없이 처음에 강의를 했기 때문에 노량진에서 뭐 어려운 일도 많이 겪고 했죠. 근데 어쨌든 간에 밑에서부터만 위로 올라올 때는요, 정말 정신이 없어요. 그때 제가 뭐 얼마나 많이 일했는지는 뭐 주변 사람들이 알 정도로 약간 일중독에 가까울 정도로 미친 듯이 정말 일을 했어요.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딸내미한테 미안할 정도로 일에 완전 미쳐 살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땐 정말 제가 그런 말씀 가끔 드렸죠. 30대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제 후배 강사들한테 가끔가다 얘기를 하는 건데, 제 후배 그 여자 강사님들한테 특히 제가 뭐라고 하냐면은 제 인생을 즐기면서 살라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31, 2살에 이제 강사로 데뷔를 해가지고 일을 하는데 정말 미친 듯이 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그렇게까지 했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정말 미친 듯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30대가 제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 그 신영식이라고 하는 그 국사 강사가 있어요. <laughs> 저랑 친한 어쨌든 그 강사 있는데, 걔랑 이제 가끔, 아, 걔래. 하여간 그분과 가끔 가다가 이렇게 뭐 밥 먹고 이럴 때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걔한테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야, 선재는 기억하냐? 그래서 뭐 그랬더니 네가 그냥 눈 뜨면 40대가 됐으면 좋겠다고 막 그랬대요. 차라리 그 30대가 그냥 확 그냥 사라져서 눈 뜨면은 늙어버렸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전 별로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laughs> 그랬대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그때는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정말 빡빡하고 하루에 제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일을 하고 또 이제 애도 보고 이래야 되니까 어떻게 그 시간을 견딘지 좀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 그렇게 30대를 살다 보니까 30대가 저한테는 그냥 훌쩍 이렇게 뛰어갔던 느낌이지 즐겼다라고 한 느낌? 30대 여유를 즐겼다. 전 그렇게는 못 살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꼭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좋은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후배 강사님들한테 아, 그렇게 꼭 살 필요 없다, 인생. 그냥 약간 여유 있게 살아라. 요즘 오히려 그 반대로 조언을 하거든요. 제가 이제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정상을 향해서 뛰어갈 때는요, 사실 독하게 뛰기 때문에 주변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항상 위기는 정상에서 오죠. 정상에 딱 이제 올라오게 되었을 때는 주위를 둘러볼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마음의 유혹이 생기게 되면서, 제 내면적인 어떤 유혹도 있겠지만 주변에서 이제 사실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뭐 대표적인 거 몇 가지 말씀드리면 뭐 사업해라라고 한다든지, 뭐 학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해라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막 그 정도 하면 됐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하여간 여러 가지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근데 그 중에서는 꼭 저를 갖다가 약간 이렇게 흔들기 위해서 하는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저를 또 위해서 해주신 말씀도 굉장히 많아요. 그동안 너무 힘들게 이렇게 일을 했으니까 지금부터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냐 이런 얘기를 이제 좋은 의도로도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딱 들었던 생각이 무엇이냐. 과연 정상에 올라가기까지 내가 아주 탁월한 능력, 영적인 초월적 능력이 있어서 올라왔던가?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정말 어떻게 보면은 뭐 주위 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기도 했고 운도 좋은 것도 있었지만 정말 노력해서 저는 올라왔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이 정상에서 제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 같을 정도로 겉으로는 되게 우아해 보이지만 밑에서 미친 듯하게 노력하지 않으면은 이걸 지킬 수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요걸 갖다 써놨던 게 제자리입니다. 제자리는 되게 중의적인 뜻이 있잖아요. 첫 번째 이게 정체됐다는 뜻이 있을 거예요. 그래 너 네 자리만 지켜, 제자리만 지키면 되지라는 정체 의미도 있을 건데 저한테 그 제자리는 이런 뜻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정상이라고 하는 위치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의 강도를 계속 그쵸 밀고 나가지 않으면은 그 무게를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 제자리는 뭐냐면은 묵직하게 그렇죠? 그리고 덤덤하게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자는 의미예요. 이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오히려 굉장히 사실은 저를 믿고 따르는 수험생들 많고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만 흔들리거나 제가 조금만 연구를 덜하거나 제가 조금만이라도 뭐 일정을 잘못 잡거나 하면은 수많은 분들이 같이 출렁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제자리에서, 그쵸, 지금까지 강도로 계속 일을 하면서 무게감을 유지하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왜 이야기를 할까요? 뭐 잘난 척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조금 <laughs> 아무도 없는데 어때? 뭐 막 얘기해도 되는 거지, 그쵸? 이제 학생분들이 실감이 없으니까 감이 좀 사라져요, 그쵸? 욕을 먹는지 안 먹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왜 지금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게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공부를 안 하셨던 분들은요, 딴 거 생각하지 좀 마세요. 자, 상위 20% 안에 지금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 있죠? 지금 보면 모의고사 점수 아직도 밑에 계신 분들, 이분들은 딴 거 생각할 거 없어요. 지금 무슨 말 일정이 연기됐는데 여유가 있다 이따위 생각합니까? 나한테 찾아온 또 다른 기회라 생각하고 미친 듯이 해야 돼. 나중에 여러분께서 합격을 한 다음에 내가 그때 3월과 4월을 어떻게 보냈지? 기억이 하나도 없어. 할 정도로 지금 뛰고 다니셔야 돼요. 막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근데 무슨 지금은 뉴스 검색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 하는 겁니까? 그러면 안 돼요. 물론 이제 재난경보나 이런 걸 다 듣고 위생엔 철저하셔야 되겠지만 지금 앉아있는 데서 미친 듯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나중에 두 달이 딱 지난 다음에 아니 시험이 두 달이나 이렇게 연기됐나? 한두 달이나 연기됐나? 이런 식의 생각이 나올 정도로 미친 듯이 뛰어야 돼. 기억이 안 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지금 상위 20%요. 어떻게 보면 합격권에 들어있는 정상 자리를 지금 차지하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특히 좀 뭐라 해야 되냐? 그쵸. 제자리를 지키셔야 돼요. 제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이때 제자리를 지킨다고 하는 게 실력의 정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여러분들은 공부를 많이 해놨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분들이 약간 실망할 수 있어요. 약간 불안감 때문에 시험이 연기되는 거에 대해서 찬성은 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경쟁자가 더 들으면 어떡하지? 그리고 내가 딱 3월 말까지 해가지고 모든 컨디션도 맞춰놓고 미친 듯이 일정을 짜놨는데 이게 연기되다니 약간 시험이 연기됐다는 거에 대한 안도감과 함께 또 허탈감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나 여러분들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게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여태까지 학습했던 게 어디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합격의 그 정상까지 거의 다 들으셨던 분들은요, 지금부터는 무게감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모자란 걸 채우고 올라가는 것은 미친 듯이 하면 돼요. 미친 듯이 그냥 더 하세요. 모자란 걸 채우러 가시는 분들, 점수가 아직 안 오르신 분들은 그냥 하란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점수가 어느 정도 안정권에 있으신 분들은 이런 일정의 변화가 심적으로 굉장히 사람을 불안하게 하고 그쵸, 허탈하게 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집중을 못하게 합니다. 그죠? 자, 이분들 정상을 차지하기도 힘들어요. 그럴 때마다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내가 지금 이렇게 실력을 올리기까지 지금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는가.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실력을 시험 직전까지 끌어가서 예리하게 만든 작업을 지금부터 해야 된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게 제일 힘든 겁니다. 특히나 공부를 갖다가 많이 하면서 실력을 끌어가고 있는 우리 선재국어 수험생분들은 지금 굉장히 힘든 상태죠.
힘든 상태예요. 그런데 이때 만약에 주변에 흔들리면서 아, 시간 남았으니까 이제부터 좀 다른 거 할까? 뭐 어떻게 다른 방식을 이렇게 하는 순간 지금 자기 자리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올라가는 것도 실력을 올라가게 하는 것도 힘들지만 그 자리에서 그 무게감을 지키면서 자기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엄청난 사실 고통이 필요해요. 그 고통의 무게를 지금부터 느끼시면서 시험 일정과 상관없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서 자기 자리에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제 특히나 대구 경북 분들은 너무나도 힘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정말 뭐 다 같이 지금 마음이 아픈 일이니까 자가격리 된 상태에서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나 그 자리가 바로 수험의 자리예요, 여러분들. 다행히 인터넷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다행히 이번에 저도 정말 몰랐는데 그 성적 입력을 갖다가 정말 이런 사태를 예견하고 만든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근데 성적 입력 해놨지? 그리고 사실은 시험 연기될 줄 제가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작년에 없는 쿼리 하나 더 만들었지. 봉투 모의서 만들었지? 그리고 사실은 매일 문제 풀 수 있게 매일 그 국어 그거 계속해서 지금 찍고 있죠? 독해 지금 매주 주고 있죠? 우리에게 남은 시간 풀 수 있는 문제는 정말 충분해요. 모자라면 제가 더 하면 돼요. 자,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부터 자기 자리를 지키시면서 제자리에 그 무게를 갖다 유지하고 감각을 유지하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시간 남았다고 정말 시간 있는 거 아니야. 성적이 좋으신 분들은 그걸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고 안 되신 분들은 제발 제발 미친 듯이 정말 기억이 안 날 정도로 한번 자기 인생 투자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바뀝니다. 뭔가 질적인 변화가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이제 시험이 연기됐다는 뉴스 속보를 보면서 저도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아, 정말 이 위기를 잘 극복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약간 잘난 척이 섞은 제 얘기를 했는데, <laughs> 그래서 약간 제 얘기를 별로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약간 좀 쑥스러워요. 쑥스러운데 솔직한 사실 저의 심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카톡에 나와 있는 요 문구, 요 문구를 저도 계속 그 의미를 생각을 하면서 저도 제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노력해서 이 끝이 정말 행복으로 끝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